안녕하세요, 에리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액점과 점토 또 액괴를 소개해볼 건데요. 액괴가 아직 다섯 개밖에 안 돼요. 더 있는데 그 액괴는 녹아서 아예 만질 수가 없어요. 네, 이 다섯 개 액괴를 소개해볼 건데요. 어, 한 몇 달 지나고는 액괴가 더 많이 만들어서 어, 액괴 섞기 영상 올릴 거니까 그때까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일단 다 책상에 이렇게 치우고 이 포도송이 액괴부터 소, 소개해볼게요. 하나하나씩 설명해줄게요. 포도송이 액괴는 탱글거리는데요. 이 통에 전에 제가 초록색 액괴를 담았는데 그 액괴가 녹아서 이 액괴를 담은 거예요. 근데 이 더러운 건더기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요. 이런 게 다 더러운데 그 이게 예전 통이라 그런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바풍도 잘 되고 탱글탱글해요. 흐르기는 음, 잘은 안 되네요. 이렇게 느낌은 완전 좋고 이렇게 또 투명하죠? 근데 이게 단점이 손에 좀 묻어요. 말랑카우 액점입니다. 이 액점은 완전 쫀득쫀득해요. 근데 양이 좀 적어요. 바풍도 잘 되고요. 음, 생, 바풍 생명력은 나쁘지 않아요. 흐르기를 해볼까요? 흐르기도 나쁘진 않네요. 이건 쫀득하고 하얗고 진짜 말랑카우 같아요. 말랑카우도 쫀득하죠? 이제 다음 블루베리 크림치즈 액점이에요. 솔직히 제가 먹어보니까 블루베리 크림치즈 맛, 맛이 그렇게 있진 않더라고요. 이거는 오늘 만들어서 느낌이 좀 이상할 수 있어요. 하루 방치해둬야 돼요. 제가 만든 액괴보다는 생, 바풍 생명력이 약간 늙었지만, <laughs> 늙, 늙었지만, 그래도 제일 양이 많고 제일 쫀득한 것 같아요, 이 액점이.
이 액점은 색이 이쁘죠? 실제로 보면 약간 핑크빛이 섞여 있는데 여러분도 보이나요? 제가 조명을 오늘 안 해서 어, 분홍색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이제 두 개의 액괴가 남았네요. 코카콜라. 이제 박하점토인데요. 이거는 어, 박하라 그런 게 좀 그래요. 여기서 색이 너무 진하게 나오네요. 약간 민트에 하양 좀 섞인 그런 색인데요. 어, 이 영, 이 나쁜 카메라에서는 하늘색으로 보여요. 여러분, 이런 색 아닙니다, 원래. 카메라가 색깔 자리를 이상하게 잡는군. 이거는 거의 아크릴 수준이에요. 근데 이렇게 끊기긴 하죠. 바풍해볼까요? 바풍도 잘 안 돼요. 이거는 조금 굳었는지. 이거는 뭐였지? 이름이? 이거는 청포도 액괴인데요. 손에 이렇게 좀 묻어요. 근데 투명하고 색깔도 이뻐요. 네, 이상으로 액괴와 액점 소개를 다 했고요. 다음 영상은, 다음 영상은, 어, 틴 화장품 얼굴에 바르기 영상이나, 어, 액체괴물 만드는 영상을 내일, 아, 다음에 처음으로 소개를 해볼 거예요. 구독, 좋아요 꾹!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